설측 교정이 많은 장치가 있는데요. 먼저 어, 인코그니토라는 장치라는 게 또 있을 수 있고 클리피엘 장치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우선 먼저 인코그니토라는 장치는 어, 치아 설면의 초밀착으로 어, 장치를 만들 수 있고 그것을 어, 캐드, 독일에서 캐드캠 기술로 와이어를 어, 로봇이 직접 꼬아서 만들기 때문에 발음이나 불편감이 최소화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. 하지만 이 장치는 금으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장치가 고가라는 것이 좀 단점입니다. 이와 반대로 또 어, 클리피엘 장치가 있는데요. 클리피엘 장치는 어, 장치와 어, 브라켓과 와이어 간 연결이 어, 결찰 와이어가 원래는 필요한데 그것을 어, 장치 내에서 스스로 해결하기 때문에 결찰 와이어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일단 간편하고요. 그리고 술자가 어, 치면에 최대로 밀착할 수 있다면은 어, 아까 말씀드렸던 인코그니토 장치와 같이 불편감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비, 어, 물론 설측 교정이 순측 교정보다는 좀 고가이긴 할 수 있겠지만 어,
음.
네.
좀 해, 설측 교정이라면은 어, 추천드릴 수 있는 어, 장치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